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어, 지금 옆에 있어요. 지금 이제 학교 끝나고 학원을 가기 때문에 잠시 시간이 돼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영상 찍는 모습도 보고 싶다고 그래갖고 어 알겠다 해서 이렇게 마침 어, 몇 달 전에 있던 산원 이게 창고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갖고 나왔습니다. 요, 요 하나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어, 우리 아이가 항상 애증으로 갖고 다니는 카피바라 인형입니다. 요거 좀 올려놓고 찍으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올렸어요. 귀엽습니다, 카피바라. 딸이 화를, 아, 왜 우리 딸이 약간 뾰로록하고 삐지면 이런 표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아, 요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뭐냐면요, 클립보드예요. 클립보드. 디월트에서 나오는, 아, 아니 왜 똥개가 자꾸 소리를 내. 아! <laughs> 클립보드예요. 디월트사에서 나오는 클립보드인데요. 아마 이게 클립보드 서류 보관함 케이스 중 왕일 거예요. 어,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약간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 이제 홈에 들어갈 수 있게끔 딱 됐는데 뭐 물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고무 베킹은 안 돼 있어요. 뭐 여차여차 어, 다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했던 제품 같습니다. 그러면 차차 아니지, 설명을 빨리 드려야지. 여기 보면 어, 서류를 꽂을 수 있는 클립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서류가 필요한, 여기 이제 사용 설명, 사용 설명서인데요. 요게 이 랜턴 사용 설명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 뭐 얘도 준비해 주는 거야? 알았어. 그러면 이렇게 딱 에이포 용지가 이제 딸내미가 갖고 있어갖고 사이즈 또 에이포 용지를 꽂아 놓으면 사이즈 대충 알 수 있죠. 에이포 용지를 꽂으면은 딱 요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옆으로 꽂으면 요 정도, 음, 조금 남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픈을 하면 여기를 이렇게 오픈하면 그냥 따져요. 딱 벌리면은 안에 옆단식으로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옆에 수납 포켓 가방 하나 있고요. 뭐 카드 지갑, 명함꽂이, 뭐, 어, 여기 뭐 펜 같은 거 이런 거 넣을 수 넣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퍼로 된 포켓 하나 주머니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또 클립으로 돼 있습니다. 어, 디, 디월트 제품이라 역시 짱짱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서류를 보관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거죠. 다른 거 한번 보관해 볼까? 이제 이게 서류 보관함인데, 어, 캠핑, 캠핑 용품을 보관하면, 어, 오가나이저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포크도 이렇게 넣어버리고, 뭐 예를 들어서 대충 뭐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으면은 딱 닫힙니다. 그래서, 어, 슬립한 캠핑 용품들을 보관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꽂고, 그러면은 이제 얇게 넣어놓을 수 있는 제품들, 그리고 어, 우리 이제 보면은 자동차에 서류 같은 거 있어요. 자동차 등록증 같은 거 이렇게 서류 보관함으로 이런 데다 넣어놓고 사용하면은, 그리고 또 얘 차박, 어, 평타나 이런 거 또 캠핑 하시는 분 보면 보바, 보관증 어디에 막 박아놓고, 아 이게 어딨지 어딨지 찾았던 기억이, 제가 어, 차 검사 맡을 때마다 다 뒤집어 까고 그런 것 같아요. 저런 서류 같은 거 뭐 이런 데 보관해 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서류들, 그리고 보면은 에이포 용지로 돼갖고 자동차에 중요한 서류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수증이나 아니면은, 어, 도로 사용료 미지급된 거 이런 거. 뭐 얘기 왜? 뭐 이거, 이거 책 한번 꽂아보라고?
응?
한자 준서급? 이거 꽂아. 아, 알았어, 꽂아줄게. 어사 마패가 있는 한자. 이거 한번 꽂아보라고 하더라고요. 책입니다, 책. 책 놓으면 이렇게
모른.
이렇게 들어갑니다. 책 한 거. 그리고 요 포, 포켓도요, 뺄 수 있어요. 요걸로 어, 잘 안 빠지네. 클립식으로 이제 넣어서 껴놨는데, 이거 이렇게 꽂았어. 서류 이렇게. 그리고 야, 야, 얘, 이 클립보드에 또 하나의 또 기능이 있습니다.
세우면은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세워지나 모르겠네. 어, 세워지네요. 야가 어, 나이트 기능이 됩니다. 나이트 불. 여기를 이렇게 열면 불이 들어와요. 짠! 아! 짠! 아!
응?
아, 잠깐만, 불이 들어왔네? 짠! 아! 이거 뭐야, 불량 아니야?
응.
아, 여기 그리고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닫으면은 딱 결합이 돼요. 불량 아니야 이거?
안 되잖아.
안 되는 게 어딨어? 돼.
다시 해봐.
아이, 다시 해본다. 잘 봐. 아버지가 맛을 보여줄게. 야, 야, 수리수리 마수리 불아 켜져라. 켜질 것 같아, 안 켜질 것 같아?
안 켜질 거야.
켜지면
거기 뭐 누르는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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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불이 켜졌습니다. 야, 박수. 오! 나이트 기능이 있습니다.
뭐 눌렀지?
안 눌렀어, 조용히 해. 야, 방송하는데 초치면 안 되지. 그래서 요렇게 넣, 요렇게 놓고, 아, 자, 이게 지금 낮이라 모르겠는데 밝아요. 외로. 밤에 켜놓으면은 밝습니다. 이렇게 티 나지? 티 안, 티, 티 나, 안 나? 아, 오물오물 하지 말고. 야, 그리고 캠핑장 가는 거 그거 예약했다? 돈 지불했다? 너 삼만 원 냈지?
응.
어, 예약했어. 아빠가 엄마한테 주라 그래갖고 이박 삼일로 우리는 사월 사일 달? 사, 사월 달에 우리는 떠나는 거야. 그 너 먹을 거 네가 또 따로 산다 그랬지. 그거는 회비로 다 냈어. 그 먹을 걸 네가 좀 따로 사야 돼.
난 오만 원만 가져갈 건데.
그러니까 오만 원 가져가고 장작도 사야 되고 그래.
장작이 얼만데?
장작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돼.
안 사.
그럼 불멍 안 할 거야? 불멍. 고구마도 구워 먹고 안 할 거야?
아빠가 사.
아니, 나는 사는데 이박 삼일로 하니까 장작이 이제 모자라다는 거지. 그럼 사야지. 그럼 네가 반만 사, 장작. 그럼 되잖아.
얼만데?
장, 반 하면 만 원이면 되겠지. 왜냐면은 너하고 나하고 한,
오천 원.
한 발짝 오천 원?
오천 원.
알았어. 한 발자국씩 양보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는 거는 무조건 안 된다고 하면 안 돼.
엄마는?
어? 엄마는 더 많은 돈을 지불을 하지. 이 기름값도 넣어야 되고, 뭐 우리 먹을 것도 사야 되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너랑 너도 투, 조금 투자를 해야 돼.
그냥 빨리 해.
그러지. 어?
그냥 빨리 해.
알았어. 그래서 이렇게 어, 어, 불도 이렇게 나와요. 무튼 그래서 어, 서류 보관함 클립보드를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설계도면도 일도 없는데 이걸 왜 보여주는 거지? 근데 이걸 왜 산 거야? 도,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 아야 조용 좀 해봐. 어, 뭐 어떻게 이렇게 이, 아 잠깐만 줄여봐봐. 이렇게 어 조그만 이게 선반도 겸용으로 이제 사용하려고 겸사겸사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서류 같은 경우도 차 안에 이제 굴러다니는 거 보면 파일 같은 데 어디다가 넣어놓잖아요. 그러면 기억을 못해요. 이, 이 시트 뒤에 넣어놨는지 어디 밑에 깔아놨는지 아니면 또 이제 집으로 갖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더 생각이 안 나갖고 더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서류 같은 경우 서, 서류 같은 거 어? 어, 넣어놓고 보관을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어디 틈 같은 데 있으면은 뭐 조수석 발밑에나 아니면은 어, 운전석 뒤에 이런 데 조그만 틈 같은 데 요런 데 요런 데 이제 숨겨 놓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무슨 얘기하지? 끝났는데?
잠깐만.
아, 잠 일단 뭐 그래서 아 그래서 아 요거 뭐 햄버거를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하더라고요. 그거 안 된다고. 햄버거. 아유. 야, 근데 니, 너 삐지고 그러면 네 얼굴이랑 똑같아. <laughs> 뭐라고? 아니 너 뾰로록 하면 뭐 이러, 이러고 보잖아. 눈 조금씩 지그시 감아갖고. 어? 화 안 봐. 이렇게 이렇게 보잖아. 이렇게.